너는 아직 잘 모르잖아. 내가 너보다 너를 더 잘 알아. 다 너를 위해서 하는 일이야. 아이가 태어나면 어, 어때요? 가스라이팅하기가 더 쉬워요. 굉장히 좋은 괜찮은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몹쓸 남자랑 결혼하게 되는 경우는 굉장히 많습니다. 나쁜 남자는 그런 여자를 또 잘 알아봐. 그래서 그런 여자를 또 골라요. 다행히 이혼을 하잖아요. 그럼 이런 분이 재혼시장에 나올까요? 절대 안 나가, 절대 안 나갑니다, 이런 분은. 그 대표적인 애가 저잖아요? 제가 오죽하면 여러분들에게 재혼 금지령을 내리겠습니까? 최소한 삼 년은 재혼 금지령이다. 괜찮지 않아. 아직. 한 번 더 겪어야 돼, 고통을. 재혼 시장에는 잘 모르겠어요. 재혼 시장에는 더 없다고 보는데 결혼 시장에 그래도 괜찮은 여자가 얼씬거리는 이유가 있는데 어떤 경우냐면요. 자존감이 낮아. 그리고 내가 괜찮다는 걸 몰라. 여자분들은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여자분들은 사실 남자에 비해서 어릴 때부터 그런 교육을 받기도 하고 독립성이 좀 떨어지거나 아니면 자존감이 매우 낮아. 그런 여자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직 그것이 깨지기 전에 그러니까 미성숙한 상태, 이십 대지만 몸은 이십 대지만 머리는 미성숙한 저기 십 대에 아직 머물고 있는 여성분들이 남자분에 비해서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자기의 능력이 이미 충분한데도 의존하려고 하는 여자, 여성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 숫자가. 그래서 아직 그 자기의 알을 깨기 전에 여성분들이 제가 볼 때 남자분들보다 많아. 그래서 그 사람이 깨기 전에 확 낚아채는 거죠. 그리고 계속 가스라이팅을 시키는 거예요. 너는 여러 가지 말로 가스라이팅을 시키죠. 어, 많아요. 가스라이팅이 때린다는 말이 아니에요. 뭐냐면은 이게 다 너를 위해서야. 그러니까 아직 내가 미성숙한 상태에서 그 껍데기를 깨고 나와야 되는데 그, 그것이 깨지지 않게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야. 너는 아직 잘 모르잖아. 내가 너보다 너를 더 잘 알아. 다 너를 위해서 하는 일이야. 아니, 이게 나 좋자고 하는 거야? 다 우리 좋자고 하는 거지. 그렇게 가스라이팅을 하다가 아이가 태어나면 어, 어때요? 가스라이팅 하기가 더 쉬워요. 엄마가, 엄마가 참아야 돼. 그런 거 있잖아요. 가정의 분란이 일어나면 안 돼. 라는 인식을 심어줘. 근데 그 분란은 내가 일으키고 있으면서, 그러니까 남편, 남편을 예로 든 겁니다, 여러분. 항상 모든 남편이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남편이 분란을 일으키고 있는데 참아야 되는 건 아내인 것처럼, 여자인 것처럼 만들죠. 그렇게 가스라이팅하기 되게 쉬워요. 왜? 여자분들이, 자, 또 여기서 모든 여자가 모성애가 있다는 건 아니에요. 모성애가 없는 여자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깔고 가는 게 있단 말이에요. 내가 낳았으니까 남자와는 다르단 말이에요. 이 그 자녀와의 그 유대가 그냥 이제 배 아파서 낳았다는 것이 훨씬 유대가 깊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막대 먹은 여자라고 하더라도 모성애는 털끝만큼도 없는 여자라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좀 있단 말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극단적인 사람 빼고요. 막 학대하고 그런 사람 예로 들지 마시고 그런 사람 빼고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에 이 아이를 위해서 내가 희생해야 된다는 또 생각이 있어요. 그것이 이미 학습되어 있고 무의식적으로 그런 상황에서 아이를 위해서 네가 참아야 돼라는 그런 말을 가스라이팅을 한다면 굉장히 쉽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괜찮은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몹쓸 남자랑 결혼하게 되는 경우는 굉장히 많습니다. 결혼 시장에서 봤을 때 괜찮은 남자보다 괜찮은 여자가 아직 그게 그 알이 깨지지 않은 상태에, 아직 그 살이 분간을 못하는 그 상태에, 그런 의미에서 괜찮은 여자는 남자보다 많죠. 그런 여자들을 또 잘 알아봐요. 나쁜 남자는 그런 여자를 또 잘 알아봐. 그래서 그런 여자를 또 골라요. 결혼을 해. 기어코 결혼을 해. 그리고 나서는 그 괜찮은 여자가 이제 자아의 충돌을 겪게 되는 거죠. 참고 참고, 제가 오늘도 그런 상담을 몇 건을 했는데 결혼 생활이 삼십 년이 됐어. 근데 이제서야 이제 자기의 가치를 알기 시작한 거예요. 아, 나 되게 괜찮은 사람이었구나. 괜찮은 사람이었죠. 근데 지금은 내가 괜찮은 사람이었어. 여기 있었던 사람이야. 근데 이미 결혼 생활 삼십 년을 하면서 이미 많이 멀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울증도 오고 괴롭고 죽을 것 같고 아이 때문에 죽지 못해서 살다가 이제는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다. 그러면서 원래 나의 모습으로 모르, 모습을 찾, 찾으려고 그런 긴 여정을 다시 시작하는 그런 분들은 많죠. 자, 이런 분들은요, 괜찮아요. 괜찮은 여, 여성이에요. 사고도 바르고요. 그러니까 독립적이에요. 경제적으로도 독립적이에요. 의존하지 않아요. 근데 이런 사람이 이혼을 해, 하잖아요? 다행히 이혼을 하잖아요? 그럼 이런 분이 재혼시장에 나올까요? 절대 안 나가요. 절대 안 나갑니다. 이런 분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결혼 시장에는 그래도 괜찮은 남자보다는 괜찮은 여자가 그래도 많아요. 왜냐면 이 괜찮은 여자가 자기가 괜찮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많아요. 근데 재혼 시장은 확실히 없어요. 확, 확실히. 그 대표적인 애가 저잖아요. 이 괜찮은 여자였다는 걸 제가 몰랐어. 제가 이십 대 때는 아, 내가 나 되게 괜찮은 사람이구나. 아, 심지어 되게 예쁘구나. <laughs> 그걸, 그걸 전혀 몰랐어요. 저는 제가 그 머리통이 작다는 거, 그리고 이제 콧대가 높다는 거, 저 콧대 굉장히 높거든요. 그 그냥 제가 추상적인 비유적인 콧대가 높다는 게 아니라 콧대가 높아요. 콧대가, 이 콧대가 진짜 높다는 걸 몰랐어요. 나중에 알았어요. 나중에 언제? 한 삼십 대 중반 되고 우울증 현타 오고 나서 알았어요. 저희 이십 대 때 리즈 시절이라고 제가 말하는 가장 젊었을 때 그 사진을 보고 아는 거예요. 어, 나라는 사람이 굉장히 예쁘구나. 그리고 그때 처음으로 저를 조목조목 보기 시작해요. 제 얼굴을. 아, 물론 제 생각입니다. 제 주관적으로 전 굉장히 예쁘거든요. 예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진짜 예쁘구나. 눈이 부실 만큼 예쁘구나. 아름답구나. 아, 그리고 콧대가 저렇게 높았구나. 근데 세상에 저렇게 콧대가 높은 사람이 많지 않구나. 그런 생각. 그래서 그때 이제 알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혼 적령기에 저같이 자기가 괜찮다는 걸 전혀 모르고 있는 여자들이 꽤나 있기 때문에 아직 그, 그 아래서 깨어나오지 못한 여자들이 매우 많아. 그래서 남자분들은 이 여자분보다 훨씬 못한데, 그러니까 남자들 입장에서는 자기보다 훨씬 괜찮은 사람과 결혼할 확률이 비교적 높다. 여자에 비해서. 근데 재혼 시장으로 가면 어떻게 돼요? 자, 제가 이혼했죠. 제가 재혼할까요? 절대 하지 않죠.
이제 나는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걸 알아요. 결혼이라는 걸 했을 때 여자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거기서 성 역할, 성 역할, 사회적으로 부여된 역할이 있단 말이에요. 내가 경제활동도 하면서 그런 것도 하면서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가지 않아요. 제가 오죽하면 여러분들에게 재혼 금지령을 내리겠습니까? 최소한 삼 년은 재혼 금지령이다. 그렇게, 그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안 하잖아요. 그래서 재혼 시장은 괜찮은 여자 없어요. 구십구 퍼센트 없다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근데 이혼을 하고도 아직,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다? 재혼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 아이 있는 경우 말씀드려요. 아이, 아이가 있는 경우에 재혼이에요. 아이가 없는 경우에는 재혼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안 할 거지만 그래도 아이를 낳고 싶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 결혼해서 아이를 낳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재혼해서. 그렇지만 아이가 있는데 재혼을 한다? 이혼을 했는데 또 재혼을 한다? 그거는 괜찮지 않은, 아직, 아직 괜찮아, 괜찮지 않아. 아직. 한 번 더 그 겪어야 돼. 고통을. 그런 다음에 괜찮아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직 괜찮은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재혼 시장에 괜찮은 여자는 구십구 퍼센트 없다라고 <laughs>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괜찮은 여자인데 왜 의존하죠? 이해 불가능. 그러니까 괜찮은 여자가 자기가 괜찮은 여자라는 걸 모르고 있을 때가 있어요. 바탕이 괜찮은데 그것을 아직 그 깨지 못하고 있는 사고 방식을. 그러니까 우리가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아무래도 여성이 어릴 때부터 받아오는 교육이라는 게 있어요. 무의식적으로 이제 학습되는 거예요. 학교에서 배우는 교육 플러스 집에서 배우는 교육, 그리고 스스로가 스스로를 한계를 짓는 그런 교육들을 받아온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제 거기에서 그걸, 그걸 한번 깨 부셔야 되는데 그걸 깨지 못하고 그냥 바로 결혼으로 넘어가는 그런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괜찮지만 괜찮은, 내재적으로 괜찮음이 있는데 그것을 억눌린 채로 사는 거죠. 억눌려서. 그것이 한참 억눌리다가 참고 참고 참다가 결국은 참지 못하는 순간이 와요. 근데 그게 내가 괜찮기 때문에 오는 거예요. 그 순간이. 그리고 폭발하죠? 이혼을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제서야 비로소 아, 나 되게 괜찮은 사람이었구나. 그걸 느끼면서 다시 회귀하려고 하는 거예요. 나로, 원래 내 모습으로 돌아오려고 노력을 해요. 그런 사람은 재혼하지 않아요. 왜? 다시 내 모습으로, 원래 내 모습을, 본연의 내 모습을 찾기만도 바쁜데 재혼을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한테 신경을 쓸 수가 없다니까요. 잃어버린 나를 찾느라고. 그래서 재혼을 할 수가 없다. 재혼 시장에 좋은 여자는 없, 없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괜찮은 여자인데 헛똑똑이가 많죠. 맞습니다. 그래서 그 헛똑똑이를 깨 부셔야 돼요. 진짜 똑똑이가 되셔야죠. 그거 깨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 프로젝트 이립 들으시면 되죠. 방법이 다 있어요. 여러분들이 안 하고 있는 거예요.